네, 안녕하세요. 예스부동산 인선미 소장입니다. 오늘은 금강유원지 근처에 있는 민박 숙박업소 어, 소개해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어, 매매로 나와 있는 건물 세 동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서 차례대로 보시면서 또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전체 대, 대지 면적은 삼백이십오 평으로서요. 이렇게 보시면 한번 둘러봐 주세요.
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지 면적이 대충 어림짐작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우선 건축물 모습이고요.
우선 지금 세 동 중에 가운데 동은 이제 주인 세대로 쓰시고 계시고요.
네, 지금 보여지는 가운데 동이고요.
네. 양쪽으로 두 동은 민박으로 쓰고 있으니까 그걸로 운영을 하시면서 사시면 되는 거예요.
네, 주거하면서 민박, 숙박업소 가능한 오늘 그런 매물입니다.
네. 그럼 우선 주변을 먼저 살펴보고 건물 세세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우선 오늘 보여지는 건축물 전면 마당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주차장으로 같이 사용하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현 건물 진입로입니다. 지금 이렇게 진입로가 대로변하고 인접해서 진입이 될 수 있게끔 예, 건축물 진입로가 확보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네. 네, 금강유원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쪽 방향으로 이제 왼편, 저희 화면의 왼쪽 방향으로 오시, 가시면은 금강유원지 가깝게 만나실 수 있어요.
네, 지금 뭐 완전 대로변하고 접해져 있는 오늘 물건지이고 지금 걸어서 약 오 분이면 금강 유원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동네에 바로 공용 주차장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네.
뭐 입지적인 부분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동떨어지지 않아서 또 마을 앞에 있으니까 그게 또 무섭지 않고 뒤쪽에 또 산도 있으니까 등산 이런 것 생각하시면서 그런 이제 숙박시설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입지 조건 같은 경우는 저희 대전 예스부동산 전화 상담 주시면 해당 건물 번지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 위성지도로 확인하시고 현장 답사 하셔도 좋으니까요. 상담 전화 예스부동산 통해서 꼭 주시고요.
네.
네, 첫 건물부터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보시면은 한 동이 보이면 이제 호실이 전체 세 개 호실, 하나, 둘, 세 개, 창문이 세 개의 창문이 보여지는데, 이제 네, 크기별로 좀 틀려서 이제 내부 살펴보도록 하고요.
같이
전원주택 찍는 거랑 또 펜션 민박매매 찍는 거랑 또 사뭇 다르니까 어색하네요.
느낌이 다르죠?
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하나 이제 민박 내부 모-, 모습이죠.
네.
민박 내부 모습이고,
그냥 뭐 아주 깔끔하게 운영하고 계시네요.
네. 아무래도 주변에 이제 금강 유원지가 가깝고 물가 물놀이 오시는 이제 가족 단위나 이제 커플 단위겠죠.
네.
네, 물론 혼자 올 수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해서 지금 편의 시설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안쪽 뭐 욕실, 욕실도 넉넉하게 크기 되어 있고.
지금 현장에서 이제 집주인분께 말씀 들은 거는 현재 보시는 본 건물은 어, 신축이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내부 상태나 외부 상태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네.
지금 기존에 운영을 하고 있었던 저쪽 반대편 건물 두 개 호수가 있는데 그쪽 같은 경우는 좀 연식이 있어 보여요.
네.
현장에 오셔가지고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서 오늘의 민박 매매 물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인 세대 이제 거주하고 있는 본 건물은 어, 끝에 사진으로 첨부를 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사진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 가운데 호스를 받고요, 저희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 야외 테이블이 또 하나씩 하나씩 호실별로 나눠져 있으니까 보시고, 이쪽에가 이제 또 큰 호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방이 하나 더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뭐 인원별로 또 다르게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 주 방이 하나 있고 이렇게 거실이 있는 구조로 또 민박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욕실 부분이고요. 지금 유월 중순이 한참 넘어섰고 날씨도 더워지면서 이제 휴가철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알아보고 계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어떻게 보면 민박 이제 업태의 성수기로 볼 수 있는데, 네, 그런 시기 맞춰가지고 물건 또 해당 물건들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처리, 네, 민박 처리됐죠?
지금 사장님께서 다 건물 외관 및 조경을 다 가꿔 두셨어요.
앞쪽에 막 꽃들도 예쁘게 심어두셨는데 이쪽에 또 안 보이네요.
네.
<laughs>
이게 지금 주 대로변에서 진입하는 이제 라인 같은 경우는 그냥 비포장으로 되어 있는데 뭐 자갈 같은 걸로 좀 조경을 좀 가꾸셔도 좋을 것 같아 보이고요. 네. 저쪽 건너편 반대편 건물이 기존에 운영하고 있었던 두 개의 민박 호수이고 같이 쭉 둘러보도록 할 거고요. 총 대지 면적은 약 삼백이십오 평 정도라고 그랬죠?
네.
네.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네. 총 매매 금액은 저희 영상 끝에 하단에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보시다가 금액이 궁금하시면 영상 끝으로 돌리셔도 되시고,
이 방은 커플룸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침대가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고, 뭐 전체적으로 시설물이 다 새 거입니다. 깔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고, 지금 신축 공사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건축물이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시고 현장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는 마당을 지나서 맞은편 건물 가볼까요?
네.
기존 건물 한번 가볼게요.
네. 요렇게 지금 뒤에 펜스는 다 이제 다른 집, 다른 번지수이고요. 현재 요렇게 뒷면까지 한번 살펴보면은 이쪽 도랑, 이쪽 라인까지가 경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구획 부분은 확실하게 되어 있으니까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되시고, 냉동, 냉장 되는 지금 시설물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수도는 들어와 있고요.
네.
이제 본 주인 세대하고 양쪽 민박 건물하고는 이제 난방 형식은 다르게 되어 있죠.
다르죠. 예, 주인 세대 같은 경우는 기름 이제 보일러이고, 지금 민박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부분은 전기 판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전기로.
건축물 연도하고, 어, 건축물마다 연면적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표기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이렇게 지금 주인 세대이고요. 주인 세대 뒤편 모습입니다.
어, 소장님 살구 아닌가요?
자두 같은데요?
자두인가요? 네.
<laughs>
전원주택 보러 다녀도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지금 후면 모습인데, 후면은 사장님께서 또 이제 창고 형식으로 좀 사용을 하고 계시는 것 같고, 주인 세대 내부는 사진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현장 방문하시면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 건축물 용도는 이제 경량 철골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겠고요. 네, 요렇게 주차장 모습이고, 건너편에 공용 주차장이 있는 부분,
주인 세대.
예, 주인 세대에 들어갈 수 있는 이제 현관문하고 거실입니다. 방은 총 두 개로.
겉에 이제 요런 마감을 스틸하우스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마감 처리한 거를 이렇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그리고 이제 오른편에 다른 건물.
예, 요게 이제 주 기존에 운영되고 있었던 민박 하우스고요. 한번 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하우스가 지금 기존에 운영하고 있었던 하우스 모습이고요. 방금 삼 개 호실 둘러보고 온 시설물하고 비교하시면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네, 이쪽이 네, 아무래도 이제 연식이 오래됐어요.
아무래도 네, 더 오래 하셨으니까.
네, 이렇게 살펴보시면 요런 부분은 이제 신규 매수자 계시면 이제 매입한 후에 좀 정비하시고 리모델링 좀 손 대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조금 정비하시면 네. 네. 이렇게 방하고 주방 같이 있는 구조 똑같고요.
이렇게 전기, 판넬, 난방 확인이 되고, 옆에 방 보시죠.
네, 여기 욕실 있고
이렇게 전체 한 번 더. 기존 이제 민박 호실 같은 경우는 평수가 좀 넓어 보이네요.
같은 평수에 맞은편에
네. 그래서
이렇게 또 있어요.
네, 요렇게 이제 총 저희가 다섯 개의 민박 호실 살펴보고 있는 거고요. 방금 호수하고 현 호수는 기존에 운영이 되고 있었던 민박 호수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앞서서 세 개 호실 보신 거는 이제 신규로 신축 공사가 된 하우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주인 세대가 있고 민박 시설을 할 수 있는 총 다섯 개 호실이 구성이 되어 있는 네, 그런 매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건축물 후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좀 야외 테이블 쪽 이쪽하고 바베큐장,
아, 여유 공간이 넓네요.
네, 예, 마당 공간 이쪽은 또 지금 사장님께서 잔디를 다 지금 깎아 놓으셨어요.
팁을 주신 게 <laughs>
지금 풀 정리를 좀 하셨어요 지금.
네. 어, 팁을 주신 게 여기다 야영하셔도 된다고 그래서 더 이렇게 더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 한 번 더 담아 보면 길 건너편으로 지금 주차장 라인이 되어 있고 공용 주차장입니다. 네, 이렇게 옥천 시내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고, 네, 영동 이쪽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고, 바로 보여지는 쪽으로 걸어서 오 분에서 차량으로 뭐 이, 삼 분이고, 금강 유원지 바로 금강 물줄기 쪽으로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현 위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요렇게 보시면 네, 지금 경계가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경계되어 있고,
여긴 감나무.
네, 이건 감나무 조경이 나름대로 되어 있는데,
<laughs> 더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뭐 좀 더 예쁘게 꾸며셔도 되시고, 대지가 넓다 보니까 지금 한참 둘러봤습니다.
네.
네, 뒤로는 또 산이 또 멋지게 산세가 위치해 있고요. 한 바퀴 쭉 둘러보시면은 네, 이런 것도 지금 항공기 띄워야 되는데, 네, 항공기 띄우면 바로 다 보일 텐데요.
그러게요. 저희가 멀리 나오면서 그게 참 절실해지네요.
네. 네.
<laughs>
네, 이렇게 저희 대전 예스부동산에서 처음 소개해드리는 민박형 펜션 매매 정보였는데요. 네, 처음 정보 전달이라서 좀 낯설고 저희도 네, 정보가 좀 미, 미약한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지금 예, 저희의 임무는 있는 그대로 현장 그대로 안내해드리는 거잖아요.
<laughs> 네. 그래도 뭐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렸어요. 네. 네. 네.
보여드리는 거.
현장 오셔, 와서 이렇게 저희가 답사하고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전달해드리고 그걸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 문의 주시고 하시면서 이제 조정해 나가는 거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예스부동산 인선미 소장이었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 문의 주세요.
네.